다 끝나고 한번 봤는데 민주당의 그 비공표조사, 판세조사 결과를 봤거든요. 거의 출구조사 똑같이 나왔더라고. 거기도.
그 점을 또 얘기해야 되는데 이 출구조사가 틀렸거든요.
어.
그 중에 하나 울산 동구.
열여덟 개를 틀렸고 울산 동구만 민주당이 이기고.
그렇죠. 열여덟 개는 보수가 가져가고 울산 동구만 한 일 점 몇 퍼센트 진다고 했는데 영 점 몇 퍼센트로 뒤집었어요. 이건 오차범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걸 제외하면은 오차범위 바깥에 있는데 뒤집어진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황기철, 진해, 마포, 갑 막 이런 데들은 뭐 거의 구 퍼센트, 십 퍼센트를 출구조사에서 앞섰는데 그게 뒤집어진 거예요.
그 지역들을 좀 훑어보면 공통점이 몇 가지 있어요. 하나는 민주당 입장에서는 전략 지역이에요. 또 하나는 오차 범위를 넘어가는 게 많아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출구조사와 민주당의 마지막 당조사, 그 여론조사 꽃은 대체로 일치해요. 동작 같은 경우에는 한 사 퍼센트 정도 이긴다고 나왔단 말이야. 우리 여론조사 꽃에서 마지막도 이긴 걸로 나왔었어요. 당조사도 마찬가지야. 근데 이게 한 구 퍼센트 뒤집어졌잖아요. 그럼 십 퍼센트 이상 뒤집어진 거예요. 하도 이상해가지고 수학 천재라고 불리는 분이 있어. 물어봤어요. 수학적으로 이 사안을 어떻게 이해하냐. 수학적으로 있을 수 없다. 그분은 정치도 모르고 수학의 관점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놓치는 게 있다는 거잖아. 우리가 놓친 거대한 민심이 있거나 샤이 보수 때문이라고 하는데 왜 샤이 보수가 그 동네만 사는 거야? 그걸로는 설명이 안 돼요. 아파트 얘기하는데 다른 지역들도 대단지 아파트 있어요. 여론조사 기법이 잘못된 건지 출구조사가 잘못된 건지 또는 우리가 놓친 뭔가가 있는지 연구를 해봐야 되겠다. 이전 총선에서도 출구조사와 뒤집은 적은 있는데 그때는 오차범위 내에 했어요. 일, 이 퍼센트 이긴다고 그랬는데 박빙으로 지거나 그런 식이었지 사 퍼센트 이긴다고 그랬는데 구 퍼센트 지거나 이런 건 없어.
아니 그리고 이게 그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지난번 총선 사 년 전에는 열네 곳이 바뀌었는데 그때는 민주당이 한 열 곳을 역전을 했어요. 출구조사에 졌는데 이겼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거꾸로 나왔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보수는 늘 숨어.
거꾸로 나왔죠.
출구조사에서 늘 보수는 회피해. 이러면 지난번 총선, 이번 총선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는데 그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지난번에는 엎을 범위 내에서 엎어졌어요.
그렇죠. 상식적이었죠, 좀. 예, 붙어 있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음모론의 대가인 김어준 총수가 유심히 보고 있다.
비례정당 투표를 봤어요. 예를 들어 십 퍼센트 뒤집어진 지역에서는 이 비례 역시 십 퍼센트 뒤집어져야 될 거라고 내가 추정을 하고 비례를 뒤져보면 비례는 출구조사하고 비슷해요.
비슷하죠.
Very strange 하잖아. 조국을 찍고 나경원을 찍은 거야. 민주당 지지층 혹은 조국혁신당 지지층은 확실히 알고 있는 내용인데 조국과 이재명을 선택하는 사람은 나경원을 선택하지 않아요.
조국혁신당 여론조사 해보면 지역구에서 민주당 후보를 찍겠다. 이게 여론조사에서 확인이 됐었잖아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죠. 그러니까.
납득이 안 가죠. 예.
조사해봐.
그러니까 <laughs> 기저에 흐르는 거대한 민심이 있는데 이걸 못 잡아낸 건지 다 다방면에서 들여다보고, 왜냐면 대응해야 하니까. 어. 나는 스트레인지 하면 궁금하단 말이야.